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NyangLab의 냥박사입니다. 자, 오늘도 ProjectOzone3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저번 시간에 요 녀석 그 프레스 챔버랑 그 다음에 기타 등등 조금 제작을 해가지고요. 일단은 사용할 수 있도록 설치를 다 해놨죠. 오늘 조금 해볼 거는 요 녀석 있잖아요. 요거 정제기 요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플라스틱 조금 제작을 해서 제가 원래 만들려고 했던 트랜지스터를 좀 만들 수 있도록 한번 해볼 겁니다. 자, 우선은 PneumaticCraft부터 검색을 해주도록 하고요. 여기 있는 요 녀석 트랜지스터를 좀 제작을 할 거예요. 아마 요걸 만들려고 했던 이유가 있을 텐데 그거는 이걸까? <laughs> A일까요? 아무튼 요거 만들기 위해서 제작을 해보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제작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우선은 요 녀석 정제기부터 좀 설치를 해야 될 텐데, 정제기 설치를 간단하게 여기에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번에 만들었던 요 녀석 vortex tube라고 하는 요거를 조금 이용을 해봐야 될 텐데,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보고 설치하는 쪽 면에 요 뜨거운 쪽이 설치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차가운 데를 쓰고 싶으면은 반대로 설치를 하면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쪽에도 하나 설치를 해주고 여기다가 이 녀석을 설치를 해줘야겠죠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다가 방열판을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, 그냥 이런 식으로 붙여서 사용을 해도 여기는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온도를 많이 올려야 되기 때문에 아닌가? <laughs> 여기는 좀 다른 방법으로 설치를 해보도록 하죠. 요거 같은 거는 이 녀석 있잖아요. Compressed iron ingot. 요거를 꺼내 가지고 블럭으로 좀 제작을 해주면 됩니다. 블럭으로, 오, 잘 만들어지네요. 좋습니다. 블럭으로 만들어준 다음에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녀석은 또 열 전도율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열을 조금 더 많이 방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되죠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압력을 공급을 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이 프레스 튜브를 이용을 해가지고 여기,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여기에 압력이 들어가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온도를 올려주게 될 겁니다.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까요? 여기다가 이제 <laughs> 석탄을 집어넣어주면 될 텐데, 셋, 넷, 다섯 개 들고 가서 넣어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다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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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가 여기까지 다 넣어주면은 이제 압력이 올라가면서 여기에 열을 공급을 할 수 있게 되겠죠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줘야 될 게, 저기서 석유를 조금 퍼와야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석유를 좀 풀어 갈 겁니다. 석유를 좀 풀어 갈 건데, 조금은 효율이 좀 있게 퍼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양동이를 조금 좋은 걸 제작을 해볼 거예요. 엔더 양동이라고, 양동이에 많은 양의 액체를 집어넣을 수 있는 녀석이 있어요. 그 녀석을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죠. ENDER 검색을 하면은 아마 엔더 양동이를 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조금 내려보면은 나와야 되는데. <laughs> 아, 좋아요. 양동이가 안 보이네. 여기 있네요. 엔더 버킷이라고 하는 요 녀석을 사용을 하면 될 건데, 이거를 이 녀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좋아요. Reinforced Ender Bucket이라고 하는 요 녀석으로 만들어야 되는데, 일단은 요거부터 하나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. 요 녀석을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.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고, 만들어졌니? <laughs> 안 만들어졌네요. 그 다음에 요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해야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합시다. 그러면 Reinforced Ender Bucket이라고 하는 요 녀석 제작이 됐고요. 이제 이걸로 석유를 펐으면은 담아올 곳도 있어야 되잖아요. 아마 이게 그렇게 많은 양을 풀 수는 있지는 않을 거예요. 또 그렇기 때문에 액체를 담아오기 위한 드럼을 또 제작을 해줄 겁니다. 자, 우선은 드럼 만들기 위해 대충 그냥 철이랑 금이랑 <laughs> 다이아몬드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들고 가서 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. 간단하게. 좋아요. 자, 철괴를 이렇게 해서 요거 만들어 주고요. 판, 그 다음에 요렇게 가마솥, 그 다음에 가마판까지 이렇게 집어넣어서 아이언 드럼 제작을 해주도록 하고요. 이거를 두 개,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놓고 드럼 다이아로 감싸줘서 이 녀석 Reinforced Large Drum까지 제작을 해가지고 석유를 좀 풀어 갈 겁니다. <laughs> 이렇게 간단하게 석유를 좀 퍼가지고 오도록 하죠. 자, 우선은 Overworld Apple 챙겼는지 확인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 버킷 챙겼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이쪽으로 날아가서 석유를 좀 퍼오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아마 석유는 날아가게 되면은 굉장히 많은 양이 보이게 될 거니까 석유를 푸는 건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. 아마 제가 땅 파던 곳 있잖아요. 거기에도 굉장히 많은 양의 석유가 있었던 걸로 같은데 여기 보면은 석유가 넘쳐나고 있죠. <laughs> 자, 요렇게 다 펀 다음에 여기다가 싹 집어넣어 버리도록 합시다. 이거 집어넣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? Shift 클릭하면은 여기 나오잖아. <laughs> 들어가지가 않는데? 그래요. 넣었다가 들어갔다가. 아하. 야, 이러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. <laughs> 잠깐만요. 이거를 한꺼번에 집어넣는 방법이 없나? 이럴 것 같았으면은 그냥 양동이를 들고 오는 게 나았을지도. <laughs> 그냥 양동이도 있네요. 자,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다 옮겨주도록 하고요. 요거는 아마 꺼내는 방법이 따로 있겠죠. 제가 지금 단축키를 모른다던가 그런 걸 테니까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알아보고 사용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석유를 여기다가 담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빠르게 석유를 담는 부분 넘겨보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대충 75버킷 정도 얻었습니다. 요거 가지고 가서 정제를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좋아요. <laughs> 자, 대충 이거 먹어서 날아가 주도록 하고요. 이제 어느 정도 열이 올라왔을 거니까 액체를 공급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요거를 여기다 설치를 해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넣어야 되는데 그냥 양동이로 집어넣어도 되나요? 어허, 그렇군요. 근데 아직 열이 좀 덜 올랐기 때문에 여기에 에어가 찰 때까지 조금 기다려줘야 될 것 같네요. 좋습니다. 일단은 여기다가 석유를 가득 채워보도록 하죠. 가득 채우게 되면은 <laughs> 열이 올랐을 때 석유를 정제를 해줄 겁니다. 자, 요 녀석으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은 여긴 또 한 번에 들어가잖아. 그래요. <laughs> 꽉 찼네요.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퍼다가 여기다가 한꺼번에 집어넣는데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군요. 일단은 얘가 열이 좀 올라야 되니까 열이 오를 때까지 조금 기다려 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자, 일단 100도에 도달을 해가지고요. 만들고 싶었던 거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더 나와야지 이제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플라스틱 만들 준비를 조금 해보도록 합시다. 이 녀석 플라스틱 믹서라고 하는 요걸 조금 제작을 해봐야 되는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네요. 플라스틱 믹서를 만들기 위해서는 compressed iron ingot이랑 그 다음에 유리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기 때문에 쉽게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일단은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으니까 하나만 제작을 해주도록 합시다. 어디 갔니 근데? <laughs> 밑에 쪽에 있겠죠? 여기 있네요. 요거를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걸 만들면 될 거고요. 아마 플라스틱 믹싱하는 데는 온도가 안 들어갔던 걸로 아는데 요거 제가 기억을 잘 못하고 있는 걸 수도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. 맞아요. 플라스틱을 이제 믹싱하는 데는 온도가 필요하진 않네요. 아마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할 때 온도가 들어갔을 텐데 플라스틱을 녹이는 작업을 여기서 할 수가 있군요. 요런 작업을 할 때 온도가 필요하고요. 일반적으로는 필요하지가 않네요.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 한 버킷 정도 제작이 될 때까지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으니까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. 어쩔 수가 없네요. <laughs> 좋아요. 자, 모였습니다. 드디어 LPG. 요걸 이제 꺼내야 될 텐데 아마 맨 위쪽에다가 요 양동이를 요렇게 하면은 꺼내질 거예요. 그거를 여기다가 집어넣어 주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요 녀석의 석탄이 들어가서죠. 석탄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이제 조합을 해줄 겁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해줄 거고요. 오, 한 방에 완료가 됐네요. 오, 그리고 한 버킷이면은 플라스틱이 10버킷이 나오는 것 같아요. <laughs> 만드는 건 굉장히 어렵지가 않네요. 좋습니다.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에는 이제 염료들을 조금 집어넣어야 되는데 빨강색, 그 다음에 녹색, 파랑색 염료를 집어넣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빨강색이랑 아니구나, 녹색이랑 파랑색은 만들기가 쉬운데 빨강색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들려고 한다면은 그 꽃을 많이 만들던가 그래야 되죠. <laughs> 자, 일단은 염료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저번에 아마 빨강색 염료 꽤나 만들었기 때문에 쌓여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한번 둘러보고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자, 일단 빨강색 12개, 녹색 17개를 찾았어요. 요 정도면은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를 충분히 만들 수가 있겠죠. 대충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여기다가 빨강색 넣고요. 녹색 넣고요. 그 다음에 블랙 플라스틱 하나 누르면 하나가 나올 겁니다. 그리고 탱크에 플라스틱이 없다고 하니까 플라스틱을 조금만 더 옮겨와야 될 것 같군요. 좋습니다. 자, 플라스틱 제작이 완료가 됐고요. 퀘스트도 완료가 됐네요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조금 옮겨 가지고요. 블랙 플라스틱을 살짝 옮겨주도록 하죠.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블랙 플라스틱을 만들게 되면은 5개 정도 나왔고요. 요거 같은 경우엔 저번에 만들려고 했던 그 녀석 한번 제작을 할 수 있도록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일단은 Transistor 제작을 한다고 했었죠. 요걸 만들 건데 여기에 들어가는 게 compressed iron ingot, 그 다음에 lead alloy, 그 다음에 블랙 플라스틱, 그 다음에 Transistor 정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 5개씩 만들어 가지고 집어 넣어 보도록 합시다. 일단은 트랜지스터부터 제작을 좀 해야 될 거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조금 많이 만들기 위해서 제가 엔더 기스라고 해야 돼, 뭐라고 읽어야 돼? 이거? 아무튼 capacitor를 좀 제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. 요걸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이렇게 해서 요 녀석을 좀 만들 건데 일단은 하나만 넣어도 8개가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만드는 효율은 괜찮은 녀석인 것 같긴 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8개만 한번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거 찾아보도록 하죠. 자, 그 다음에 필요했던 게 아마 lead alloy가 5개 필요할 거고요. 그 다음에 compressed iron도 5개 필요할 거고요. 요 정도만 있으면 되려나요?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녀석을 만든 다음에 이제 회수를 해야 되는데, <laughs> 회수 어떻게 해야 되지? 그게 조금 문제긴 하네요. 자, 일단은 5개, 5개, 그 다음에 얘도 5개, 5개 다 집어넣으면은 조합을 해줄 거고요. 아, 그 전에 여기 compressed iron을 꺼내면 안 될 텐데 꺼내버린 것 같고요. <laughs> 다시 5개 집어넣어 주도록 하죠. 이렇게 아직 안 들어갔다. 다행이네요. 아직 안 들어갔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템 필터 등록을 뭐라도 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꺼내버려요. <laughs> 자, 다시 집어넣어 보도록 할까요? 일단은 요거 5개, 그 다음에 어디 갔지? 아, 요거 5개 집어넣으면 될 것 같고요. 보면은 저기 compressed iron 들어가 있고 lead alloy 들어가 있고 트랜지스터인가 저거? 저 뭐지 이름이? <laughs> 자, 저런 식으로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이 녀석 필터 설정을 끝내게 되면은 트랜지스터를 꺼내주게 될 겁니다. <laughs> 좋아요. 이렇게 해서 Transistor 제작을 했고요. 요거를 어디다 쓰려고 만들려고 그랬었지? 아무튼 어디 쓰려고 만들려고 했을 텐데 일단 좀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. 우선은 뭐 패턴 터미널이나 조합 터미널 정도에 들어가는 것 같고요. 아, 이 강철 casing 만드는 데 들어가서 제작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조금 더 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 이제 메커니즘 기계들을 만드는 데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한참 만들어야 될 것 같군요. 좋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Transistor 조금 더 준비를 해가지고 다음 시간에 돌아와 가지고 아마 메커니즘 해볼 것 같네요. 다음 시간에는. 좋아요. <laughs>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드디어 이 압축된 공기를 조금 효율적으로 활용을 해봤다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정제기를 이용해서 정제를 하고, 그 다음에 이 녀석을 이용을 해서 플라스틱까지 좀 제작을 해가지고요. 플라스틱으로 트랜지스터까지 만들어 가지고 이제 다음 단계를 준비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좋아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그럼 안녕.